아무래도 다, 담원기아가 더 편할 수밖에 없긴 해요.
Poking.
미드 포탑도 있고.
맞습니다.
자, 쇼메이커가 잘 한번 찔러주면서 뒤쪽으로 빠집니다. 한 번 더
그리고 일단 예, 이런 poking 변수도 좋고 드레이븐 브라움이
물고 가나요?
어, 한번 파고들면서
덕담을 덕담을 한번 노려보는데
어 근데 이게
예, 한번 안쪽으로.
아직까지 포탑 있어요.
드레이븐이 한번 살만하거든요.
오, 그러면서 다시 반격.
근데 브라움이
어,
그리고 달려들어 나르가
안으로 잡혔고요.
예, 결국 잡고
나르가
이거는요, 이거는요,
잡고.
들어가서
이거는요.
와,
야, 덕담 끌었습니다.
와 아니 이게 근데 그 다음 상황 어, 네 이게 반격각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페이커. 근데 반격까지. 그래서
애매해요.
어, 뽀삐가
뽀삐가
스테이까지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고요.
누, 어, 눈은
이러면
그럼 전투는요?
아직 정리가 안 됐지만
예.
전투는요?
이거 전투 상황 봐야겠는데요?
어, 솔방울탄을
강신
어, 근데 레네톤이 레네톤이
과연 솔방울탄을
버돌 잡았고요.
잡혔어요.
어, 예.
자, 그래서 눈 먹고 어떻게 도망가죠?
재밌을 것 같은데 담원기아가 좀 득점을 많이 했습니다 이번에.
네, 날개
어, 노을 한번 내놓기 위한 제우스.
예.
예, 펼쳤죠?
아직 레넥톤은 신의 힘을 빌리진 않았어요.
어,
순간이동으로 일단은 위치를 체크를 한번 해보는데
어,
어, 예.
아, 너구리의 위치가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게 각이 나오겠는데요?
예, 결국에
넘어와서 속박! 확인합니다.
와, 아니,
가나요?
일단 근데 브라움 쪽, 이거는 브라움
일단 붕대가 가동이 됩니다.
예,
브라움의 데미지가 좀
쪽이에요.
이거 모르가나가 오는데 시간이 좀 걸려요.
들어갔는데요.
그렇죠. 그냥 브라움 쪽이에요.
켈리 쪽 위험! 그리고 잡아냈고요.
와,
결국 동선 자체가 상대 뒤통수를 치는 동선이었으니까.
좀 불안하거든요.
아, 그럼 결국 가나요? 근데 방해는 좀 하고 싶나요?
근데 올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리산드라 일단 귀환을 했습니다.
귀환을
순간이동으로 와요.
어, 이거 싸우나요?
귀환을 했다는 것 자체가 온다는 거니까. 어, 근데 속박 들어갔고, 예,
어, 싸움각을 보네요, 티원.
너구리가 뒤에 있는데 정면!
옆구리 어
자, 어?
정면!
어, 얘 잘
파고들면서 드레이븐
정면입니다.
들어갔어요.
너구리 멀어요!
일단 일단 녹이자.
아니, 이게 이렇게?
와, 녹이고 그래서 녹이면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너구리 멀어요 아직!
아니, 근데
기절!
녹이고
레넥톤이 좀 매섭긴 한데.
너구리 도착했습니다만 일
예,
자, 그래도, 어, 구마유시 점프, 점프, 점프,
대 삼, 일 대 삼, 일 대 삼!
일 대 삼은
일 대 삼 어렵!
점프, 점프. 와, 티원!
트리플 킬!
지원.
이렇게 뚫어버리네요, 티원이!
또 나왔어요, 클러치 플레이! 웨이브긴 한데.
그렇죠.
네.
근데 그 다음에 밀고 나가는 웨이브가 생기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자, 그래서 오너가, 아, 이거 여러 가지 생각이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
어, 여기서. 근데 좀 깊은 느낌은
예.
포탑의 깊은 장면이 있습니다만 억지로 탔나요?
있어요. 자, 몽동이. 근데 연결해서.
오!
이거를 버도를
오!
버도요, 버도.
버도를 잡았어요.
와! 제우 나왔어요.
그래서 좀 많이 맞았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 변신이 돼버렸죠?
예. 그러니까 담원기아가 앞서는 게 있다면 미드 포탑에 끼고서 여기 언덕에서 왔다 갔다 한다? 이게 좀 안정감이 있는
어, 제우스,
위에 위에
건데
제우스.
간김에 간김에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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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버돌이 밀치면서.
간김에 보스인데
미 근데 같이 밀고 우와!
근데 버돌이 이게 잡혔어요!
버돌 전사 갑니다.
한 번에 죽었어요! 어.
대필사표가 던져졌습니다.
자, 만 이천 에
이제 담원기아도
다 옵니다.
와드 있는 거 알았어요.
여기에 여기에 명운이 달렸어요.
다
담원기아도
자, 세나도 빠졌고요.
옵니다.
모든 게 걸렸습니다.
왼쪽에 갈리오. 이거 갈리오 잘 봐야 돼요.
그렇죠.
자, 이동합니다.
그리고 와!
와!
켈리 위험.
천이백!
이상!
켈리 한번 위험인데
자, 그리고 갈리오가 지금 약간 미드에 심어두거든요.
예.
아예 뺄 수 없다.
어, 켈리. 그럼 그냥 그냥 버스트?
backdoor ending도.
그냥 버스트 하자.
자, 어, 근데 갈리오 영수전
어!
근데 입이 아픈데요.
그래서 여긴 지옥이야.
떨어졌고요. 뽀삐 전사.
다전사
예.
그리고 장로를 아드가 먹었어요.
아!
근데 문제는, 문제는
아누가 아티를 먹었는데 그 다음은요.
사람이 사람이 사람이
장로를 쓸 사람이 없습니다.
누가 쓸 수 있나요?
없어요.
티원!
야, 다운!
이제 주인공 이름이 쓰여지기 일보 직전
아, 너무 늦은 건 아니지. 안 늦었어요. 지금 타시면 됩니다.
티켓 두
티켓 이거 놔! 우리 거야!
예.
장의 주인공 한 장은 이미 가려졌습니다. 그리고 또 한 장의 주인공이 지금 결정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와.
그리고 그 이름은 누군지 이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원.